안녕하세요, 토리앙입니다. 여러분, 비타민C 화장품 챙기고 계신가요? 얼룩덜룩 칙칙한 피부로 고민이신 분들이나 색소침착, 기미 잡티가 고민이신 분들은 비타민C 화장품 효과를 톡톡하게 보실 텐데요. 저도 임신하고 나서 피부가 칙칙하고 거칠어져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피부과 시술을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예민한 제 피부에도 순한 기능성 비타민 미백 앰플을 사용해봤어요. 일반적인 비타민 앰플들이 산화나 갈변 문제 때문에 갈색병으로 된 것들이 많잖아요. 제가 선택한 이 비타민 앰플은 비타민 성분을 안정화시켜서 갈변 걱정 없이 낮에도 가볍게 바를 수 있는 미백 앰플이에요. 비타로닉 SOS앰플. 한 세트에 집중관리 앰플 7개가 들어있고요. 이게 개별 용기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용기는 플라스틱이라서 쉽게 하나씩 똑 따서 쓰면 되는데요. 이미 정해진 양만큼 편하게 쓰니까 꾸준히 쓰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양이 적은 게 아닌가 했는데 앰플 한 개에 꽤 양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앰플 얼굴에 덜고 이렇게 뒷머리로 막아서 보관해서 나눠서 쓰고 있어요. 제형은 촉촉한 에센스 제형이고 사용감이 굉장히 산뜻해요. 수부지 민감성 피부인 사람들은 특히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미백 제품은 수분감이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수분감을 정말 잘 잡았더라고요. 저는 아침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어서 좋았어요. 이 앰플 성분을 보면 미백에 도움되는 성분이 꽤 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 2만 ppm, 탱자 추출물, 까무까무 열매 추출물, 레몬 추출물, 비타민 성분 등등 들어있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앰플을 고른 이유가 갈변이 없다고 했잖아요. 이게 제품 상세 페이지 보시면 저온에서 초음파로 비타민 성분을 추출해서 빛과 열에 강하고 아침에도 발라도 된다고 써있거든요. 쉽게 말하자면 콜드브루 원리인 것 같은데 아무튼 비타민이 쉽게 파괴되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가장 매력적이었어요. 세안 후에 토너 패드로 피부결을 정리하고 발라주면 흡수가 더 잘 돼요. 손바닥에 앰플을 덜어 피부에 가볍게 펴바른 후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감싸 흡수시켜줍니다. 평소 고민인 부위를 집중적으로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세요. 저처럼 예민한 피부에도 순한 기능성 비타민 앰플이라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걸로 2주 정도 아침 저녁으로 매일 사용해봤는데요. 톤이 예전보다는 확실히 더 밝아진 느낌이 들고요. 더 꾸준히 쓰면 미백 효과나 잡티에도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단기간에 톤하고 피부결이 부드러워지는 게 한눈에 보여서 완전 대만족입니다. 저는 진짜 만족해서 개별 용기 앰플 말고도 스포이드형으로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평소에 기미, 잡티, 주근깨가 고민이신 분, 얼룩덜룩하고 칙칙한 쌩얼이 고민이신 분, 피부결이 거칠어서 고민이신 분, 이런 분들께 비타로닉 SOS앰플 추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